안녕하세요. 즐거운 최작가입니다. 저는 지금 미국 북부에서 중부로 걸쳐 있는 세계에서 네 번째로 긴 강, 미시시피 강에 나와 있습니다. 정말 석양이 질 무렵에 이곳에 제가 도착을 했는데요. 비행기로 8시간을 타고 김포공항에서 LA 공항을 거쳐서 LA 공항에서 자전거를 타고 3박 4일 동안 야영을 하며 헤매고 헤매다가 이곳 미시시피 강에 악어가 살짝 보였는데요. 머리만. 이곳 미시시피 강에는 악어도 많고 또 아시다시피 아나콘다도 있죠. 굉장히 큰 아나콘다, 뱀도 있는 그런 엄청난 곳입니다. 길이가 무려 6,200km에 달하는 엄청나게 긴 그런 강인데요. 뭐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얼핏 보시기에는 별로 크지 않아 보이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이게 쭉 이어져서 미국 북부에서 중부를 가로지르는 그런 아주 긴 강이 되겠습니다. 이 미시시피 강은 인디언 말로 위대한 강, 위대한 강이라는 뜻을 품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곳에서는 많은 물고기들이 있고 또 여러분들이 잘 모르는 괴물도 수십 마리가 현재 살고 있다고 합니다. 저는 이곳 미시시피 강 이쪽에 텐트를 치고 3박 4일 정도 체류하면서 낚시를 할 예정인데요. 낚시 미끼는 지렁이를 사왔습니다. 지렁이 미끼와 떡밥으로 이건 미시시피 강에서 커다란 물고기, 뭐 잉어나 붕어, 향어 이런 물고기들을 잡을 생각이고요. 이 미시시피 강이 보시다시피 너무 무섭고 또 크기 때문에, 크고 깊기 때문에 이렇게 곳곳에 조명 이렇게 튜브가 설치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이 미시시피 강을 비롯해서 세계의 수많은 강을 탐사 중인데요. 다음에는 또 인도 쪽으로 가서 갠지스 강도 볼 예정인데, 저는 일단 오늘 미시시피 강을 한번 이곳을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경관이 아름다운데요. 저쪽에는 미시시피 강의 원주민들이 사는 아파트가 저쪽에 보입니다. 평당 1,000만 원까지는 안 된다고 하는데요. 원주민들이 요즘 수입이 많이 늘어서 저런 아파트에서 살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럼 저는 또 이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미시시피 강도 이렇게 보시다시피 수많은 야생 꽃들이 있고 식물들이 있습니다. 미시시피 강에는 뱀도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정말 조심하셔야 되고, 저 같은 전문가만 이렇게 걸어 다닐 수 있겠죠. 자, 이렇게 또 산책로도 잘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저는 저쪽에 가서 자전거에 바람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즐거운 최작가가 미시시피 강에서 소개 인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